48페이지 4번 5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4번 x-y 곱하기 x-y-1은 6일 때 x-y의 값을 구하시오. 여기서 x-y를 a라고 치환하면 식은 a 곱하기 a-1은 6이 되고 정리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은 0이 됩니다. 그래서 좌변을 인수분해해주면 a 마이너스 3 곱하기 a 플러스 2는 0이 되고 a는 마이너스 2 또는 a는 3이 되는데 x 마이너스 y가 a고 문제에서 x가 y보다 크다 했으므로 a는 0보다 커야 합니다. 따라서 a는 3이 됩니다. 그러므로 x-y가 a니까 x-y의 값은 3이 됩니다. 5번 y가 x보다 크고 x 더하기 y는 7이고 x-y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x-y 마이너스 15는 0일 때 3x 마이너스 y의 값은 <clears throat> 여기도 역시 x-y를 a로 치환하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5는 0이 되고 좌변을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5 곱하기 a 마이너스 3은 0이 됩니다. 여기서 a는 마이너스 5 또는 a는 3이 될 수 있는데 x-y가 a고 y가 x보다 크므로 a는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뺐으니까 음수가 되어 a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3x 마이너스 y는 2x 마이너스 2y 더하기 x 플러스 y라고 할 수가 있죠. 2x 마이너스 2y는 2a와 같으므로 마이너스 10이 되고 x 더하기 y는 7입니다. 따라서 이 두 개를 더하면 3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.